안녕하세요. 라임하우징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곳은 오늘 보여드릴 집의 마당인데요. 이렇게 넓은 마당이 맞은편에 또 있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곳은요, 죽전역까지 3.9km 정도로 굉장히 가까운 곳에 위치를 하고 있어서 죽전생활권 이용하시기가 편리한 곳이고, 근데 6억대로는 시세를 생각하면 이 정도 컨디션의 단독주택을 구매하시는 거는 어렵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인테리어나 집 내부 컨디션을 좀 중요시 하시고, 그리고 마당도 넓은 걸 원하시면서 죽전 생활권이 좀 가까운 곳을 원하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릴 수 있는 집입니다. 주차장 공간부터 살펴보시면 필로티 형태의 공용 주차장으로 이용을 하시게 되고요. 높이가 굉장히 높아서 캠핑카 갖고 계신 분들도 주차가 무리 없어 보였고, 요 단지 안에는 추가로 주차할 공간은 많아 보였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동하시게 되고요. 오늘 보실 세대는 1, 2층을 쓰는 세대, 3, 4, 5층을 쓰는 세대가 있고, 내부 인테리어는 거의 비슷하고 구조나 마당 크기에 약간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지금 현관부터 보시는데 현관부터 되게 예쁘거든요. 조명 디자인을 예쁘게 해서 조금 특별한 느낌을 주었죠. 전등, 전체 소등이 전등이 보이고요. 집 들어가시면 오른쪽에 방 하나, 보시는 곳이 주방하고 거실 가는 길인데 욕실 하나 이렇게 있고 나머지 방들은 2층에 있습니다. 이 공간을 아마 많이들 좋아하실 거예요. 오픈형 거실로 돼 있어서 void 구조가 주는 장점은 개방감 외에도 사실 그냥 예쁩니다. 딱 보면 예쁘다 하시는데 저 위에 실링팬도 달려 있고요. 겉으로 보이는 풍경도 굉장히 좋지만 마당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이것도 좋고, 또 반대편에도 추가로 더 넓은 잔디 마당이 있어요. 내부 인테리어는 손볼 데가 전혀 없을 만큼 사실 굉장히 예쁘고 고급스럽고 마감 상태나 자재들도 우수했어요. 요 금액대 생각하시면 요런 집은 오랜만에 봐서 저도 좀 기분이 좋았고요. 내부로 오시면 그 다용도실까지 적합한 사이즈로 만들어져 있어요. 군데군데 실용성까지 엄청 많이 생각한 그런 흔적이 보이는 집이었습니다. 창도 꽤 넓은 게 있었고 인덕션 3구에 화이트 톤으로 만들었고요. 냉장고 오브제로 3종이 기본으로 빌트인 되어 있고 수납 공간도 우측 위쪽으로 해서 많은 편이었어요. 그리고 여기 맞은편의 문으로 나가시면 마당으로 이쪽으로도 나가실 수가 있거든요.
마당 A입니다. 마당 B가 더 크고요. 여기는 어쩌면 테라스로 보일 정도로 잔디마당이 넓은 곳하고는 좀 분위기가 다른데요. 이쪽은 넓은 테이블 놓고 바베큐 하거나 누가 놀러 왔을 때 식사를 하거나 그런 용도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은편에 있는 곳입니다. 1층에서 욕실인데 이 집이 다른 것도 예쁘지만 욕실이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실제로 가보시면 층고가 꽤 높아서 왜 이렇게 뭐가 좋지 했는데 그래서 그런 것 같더라고요. 문도 다 높고 2층 욕실은 더 좋습니다. 1층의 방인데요. 이 양쪽으로 창이 있어서 개방감이 좋은데 또 마당까지 연결이 돼서 좀 특별한 느낌의 방이었어요. 안쪽에 드레스룸도 넉넉하게 부족함이 없을 만큼의 사이즈로 시스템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방이 되게 환해서 느낌이 좋죠. 그리고 여기가 진짜 마당인데 지금 가보시면은 잔디마당 엄청 넓은데요. 이거 다 이 집이 사용하는 건 아니고 한 반 정도로 나뉠 것 같아요. 옆에 집과 그렇게 나눠서 사용을 하게 되고 펜스는 당연히 설치가 됩니다. 이쪽 마당에서 보는 전경이 매우 좋거든요. 근데 요런 1층 세대가 전체 세대 중에서는 많지는 않겠죠. 그래서 마당이 필요하신 분은 빨리 오셔서 선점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조경 꾸미시기에도 이 정도면 충분하고 웬만한 전원주택 마당에 2배 정도 되는 그런 크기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계단 밑에 창고인데 위치가 보통 창고 위치하고 다르더라고요. 2층 올라오시면 오른쪽 왼쪽 방 하나씩 있고 지금 보시는 방이나 어느 방을 마스터룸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보시는 방의 드레스룸이 제일 넓었던 것 같거든요. 안쪽에 보시면 양편으로 시스템장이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방 사이즈는 2층에 방 2개가 1층에 있는 방 하나보다는 더 컸던 것 같고 요 방도 그렇고 전면으로 다 산을 바라보게 창을 내서 집에서 다 그런 숲세권 산조망을 즐길 수가 있고요. 제가 에어컨을 자꾸 보게 됐는데 에어컨이 예쁘네 했는데 에어컨이 왜 예쁠까 자세히 보니까 뭐랄까 굉장히 얇게 점인 그런 플라스틱으로 최대한 벽에 붙게 요런 시스템 에어컨 디자인은 처음 본 것 같아요.
요 욕실 공간이 아마 거실 공간에 이어서 제일 예쁜 공간이 아닐까 싶어요. 들어서면은 와 하는데 사이즈도 좁지도 않고 너무 크지도 않아서 너무 크면 좀 뭔가 추울 것 같은 휑한 느낌이 있거든요. 그렇지 않으면서 있을 게 다 있습니다. 예쁜 조적식 욕조하고요. 모양도 예쁘죠. 그리고 이렇게 뭐 올려둘 수 있는 공간까지 실제로 보면은 정말 창고도 높고 문이 지금 다 높아요. 그 높은 층고만큼 전체적으로 그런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이 들게끔 모든 게 디자인된 느낌이었어요. 이 방도 사실 보면 방 자체는 크기가 비슷한 것 같은데 창이 1층만큼 전창은 아니죠. 근데 보시면 침대 놓고 테이블 놓고도 이렇게 공간이 많습니다. 요 방에만 붙박이장이 없어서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집이 지금 말고 다른 세대에 있는 거는 이렇게 옥탑방이 있거든요. 옥탑방도 보시라고 저희 촬영을 해봤는데 이 공간이 엄청 넓어요. 그래서 방을 두 개를 만들려면 만들 수도 있고 가벽을 설치해서 방 하나, 거실 하나 이렇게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테라스도 작게는 딸려 있고요. 오늘 보신 집 실제로 보시면 영상보다 집이 더 예쁘네 하실 거예요. 이 일대 찾는 분들이 많은데 요 정도 금액대에 그래도 제일 좋은 선택의 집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상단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